와우. 아우, 잘생겼어.
내 진짜 나이는 스물세 살이다.
돼지띠예요?
네, 스물세 살이에요.
스물세 살.
저도 깜짝 놀랐어요, 듣고.
나랑 띠동갑이야.
종석이 형이 팔십구 년생이니까 여섯, 여섯 살 차이. 네. 제가 더블유에서 형으로 나왔거든요. <laughs> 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이십 대인 저랑 놀아줄 동거인 어디 계신가요?
아,
하, 정말 어디로 가는지 안 알려주시네요. 너무하십니다. 아,
아, 목소리가 매력있다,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아, 티비에서 보던 것보다 작네요.
키가 커서.
화이팅! 출발! 예! <laughs> 아, 날씨는 좋네요. 전화 통화해도 되죠?
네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어, 잤어?
자다가 이제 일어나고.
<laughs> 지금 발칙한 동거라고.
아, 진짜? 나 그거 알아. 뭔지 알아. 봤어.
봤지? 아, 어떡하지, 친구야.
어.
내가 처음이니까 조언을 얻을 겸 전화했거든. 어.
어, 너는 재밌으려고 하지 마.
아, 그래?
어, 개그를 하거나 이런 재밌으려고 하면 더 재미없으니까 그냥 해.
<laughs> 응. 어.
사람과 편해지려고 노력해.
알았어. 고맙다, 야.
아, 너도 잘하고 오늘.
오잉, 연락할게.
아.
응. 아, 더 어려워졌어요. <laughs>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오, 제일 떨리잖아.
어, 안녕하세요.
정말 놀라셨어요.
너무 놀랐어요. 야, 개 탔다, 개 탔어.
피오야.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도 될까요?
네네. 어머, 지훈아.
이거 봐.
행복해하셔. 아, 갑자기 목소리가. 아, 너무 잘생긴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네, 이태환이라고 합니다.
개 탔습니다, 전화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피오라고 합니다. 네.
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누나 이거 입혀놔서 그렇잖아. 오자마자 있었어.
아, 우리 지금 창문 닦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혹시 나, 나이가?
몇 살 같아 보이세요?
근데 너 몇 살이지?
제가 스물다섯 살.
아.
한, 한두 살 많겠다.
아, 제가.
설마 나보다 많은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과하다, 그거.
누나도 누나도 웃으면서 실수를 다 하네요.
다 했어요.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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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래서 빠른 구호. 빠른 구호.
아, 구십오 년생이에요.
아.
태환이가 저, 저기 닦으면 돼. 태환이가 저, 저기 닦으면 돼.
와. 태환이가 여기 닦으면 돼. 형이 이거 닦고 있었으니까.
닦기, 아, 청소 닦기 최적화된 키죠.
어, 형. 어. 아, 좋네.
아,
첫 동생이에요. <laughs> 같이 간다고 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시켜줘가지고 청소 바로.
나, 나도 좋았어.
이, 이거 닦으면 되는 거죠?
응. 우리는 지켜보고.
어. 아우, 태현이 잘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아닙니다.
어.
너무 키 큰 사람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저거 창문 이렇게 닦을 때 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죠.
네.
이거 싹 하나 틀면 되겠다.
그거 넣어주세요.
정말 옛날, 역시 두 분 다 옛날 사람이시네요.
네, 네.
창문 너머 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요.
어, 깨끗하다.
그런 슬픈 눈으로
네, 네. Thank you.
나를 보지 말아요.
어우.
태현이 연기자 후배잖아.
그치. 너 알아?
알죠? 단발머리 은빈.
어, 맞아요.
그분이랑 같이, 같이 봤어, 봤어, 내가 봤어.
아, 감사합니다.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음.
너 안 봤죠? 뭐?
잠깐만. 내가 또 인터넷 좀 봐야 되겠다. 근데 갑자기 나 왜 이렇게 슬프냐?
하면서 왜? 왜 키도 크고.
내가 갑자기 김구라 오빠가 된 기분이야.
야, 여자 신부라.
김민정 오빠랑.
이야.
아, 잘생겼네.
아,
어, 어. 아니, 지훈이보다 동생이라 넌 좋겠다, 야.
아니, 다행이지.
저 앞치마는 피오 씨의 취향이었나 봐요,
일을 분담해서 딱 나눠서 할 수
그치.
많이.
있으니까. 저도 지금 봐도 왜 이렇게 안 벗고 있는 거지?
아, 이거 동거 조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보셨어요?
봐야죠.
두 분?
근데 그거 다시.
어, 우리는 봤는데.
아, 정말요? 저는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이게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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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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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맛있는 거 해주기 또 요리야.
아, 요, 조건 두 번째 해돋이 보러 가기.
아.
<laughs> 해돋이 보러 가기.
해돋이를 보러 가자 그랬어요? 해돋이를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파이팅 넘치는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
아, 저도 요즘에 해가 이렇게 일찍 일찍 뜰 줄 몰랐는데 오늘 오면서 찾아보니까 다섯 시
몇 시에 일어나? 지훈아, 너 몇 시에 일어나?
저는 이 해가 뜰 때 자죠. 네 시 반, 다섯 시쯤에 자요.
야, 누나랑 비슷하다.
네.
해 다지로 할까요?
네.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지훈아? 우리 잘 시간이야.
저는 뭐 또 동생 생겼으니까.
아, 둘이 가면 되겠네.
아, 해돋이를요?
아, 둘, 저희 둘이요?
어, <laughs> 둘이 가면 자고 이거.
음. <laughs> 너 왜 이렇게 쉽게 쉽게 하려고.
가까운데 아차산.
아, 자선.
<laughs> 아니, 안.
아니, 한,
아차 싶지 너. 아차 싶지.
한남, 한남, 한남대교 중간에 보면은 해가 쫙 잘 떠요.
아, 그거, 거기. 아, 예? 아, 그래요?
한남대교 중간에 새벽.
지훈아, 너 정신 차려.
그치, 해돋이는 좀 아닌 것 같죠.
너 진짜, 너 정신
아, 그래요?
네, 지금, 지금 정신 들었어.
차려.
해돋이가, 그치, 해돋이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또.
너 이렇게 막내 막 감싸다가 너 진짜 몸 축나.
아니, 이미 창문
바쁜데.
이미
닦다가 너무
몸, 몸 축나.
창문 닦다가 축난 것 같은데.
신난 것 같은데.
너무. 나, 몸 축나.
어떡하지?
네.
저 처음 동생 생겼고 하니까.
야, 정신 차려! 너 미쳤어. 너 지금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돼.
태환 씨가 애교가 엄청 많으시네,
네.
아, 저요?
진짜.
아.
그러니까
붙임 손이 있네.
동생이 없었는데 동생 생기니까 일도 같이 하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태환이가 너무 애교가 많아가지고 되게 귀엽더라고요.
음.
너무 귀여워요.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둘이만 사자 이제. 파 있고 마늘. 태환 씨가 얼마나 꼼꼼하냐면 바지락 이렇게 봉지를 따로따로 되어 있잖아요.
음.
그거를 다 다시 저렇게 뜯어와가지고 담더라고요. 물 샐까봐.
네.
자상남.
태환 씨가 굉장히 성실해요. 그리고 대사를 거의 한 번도 틀리질 않아요.
네.
누님 이렇게 셋이 산 것 같아요. 누님 이쪽이에요.
요즘에?
누님.
에? 어디 사는 거예요, 요즘에?
엄마 따라서 항상.
아.
꼼꼼해가지고 좋네 아주 막내. 저 수지 아이유.
얼음 사야 되는데. 얼음?
아.
각얼음.
저 수지 아이유.
아. 아.
수지.
네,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아, 원래
수지냐 아이유냐.
아, 그래요?
각얼음 좀 사자, 각얼음.
이런 연기자가 되고 싶다.
어, 욕심은 다양한 모습 보여주고 싶은 연기자인데요. 형도 그렇겠지만 그냥 지금 자체가 항상 겁나는 것 같아요.
내가 잘하고 있나?
그런, 예, 그런 것도 있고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시간이 지나면 지금보다 더 고민이 많아지지.
더 많아져요?
그럼.
이, 일이.
힘들지. 쉬운 게 아니야.
난 그냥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어. 그 사람들이 진짜 다시 태어나도 할 수 없는 일 중에 하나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행복하다 하고 그러다 보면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
즐기면서.
나도 어, 좋다 좋다 하니까 더 막 개구쟁이 같아지고 더 많이 웃고 막 더 막 이렇게 된 것 같아. 막 되게 밝은 배우가 된 것 같아.
<laughs> 운동하실래요?
뭐?
운동하실래요?
운동?
네.
너 운동해?
피오는 제가 알기로 운동 전혀 안 하거든요.
간단하게.
맞아요.
그죠?
네, 맞아요.
정도?
푸시업?
가볍게.
아, 형이.
저희 둘이 수박 많이 먹었으니까. 운동하세요?
어, 형 좀 했지 원래 운동.
아, 했었어요.
너 한번 해봐. 형 한번 보, 볼게.
안 하신 거 아니죠?
응.
진짜.
오케이. 알지 알지. 하나 봐봐.
어떻게요?
따.
따, 파.
허세 허세.
보여주자.
보자. 보자.
다리 모아. 너 시선 앞에.
아하.
시선 앞에 딱 보고.
말 말 많네.
엉덩이부터 이미 글렀는데.
어, 말 많아.
후.
했지?
네.
앞에 봐야 돼 원래.
앞에 아.
근데 뒤에 보면 안 돼. 무조건 다, 다 이러고 하나. 후.
야, 제가 형.
아, 잠깐만, 잠깐만.
얼굴 빨개졌어.
<laughs> 기대고, 기대고 있어.
그렇지.
우리 피코치.
나 내려와. 그렇지, 후.
후.
그렇지. 나 내려와. 어우, 어깨 운동.
착하네, 저걸 다 받아주네.
후.
그렇지.
후.
오.
오케이. 더 이상은 무리야.
아, 운동 안 해요, 이제?
너, 이러면 편하게 자야 되니까 우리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잘못하면 여기 위 땡겨.
<laughs> 알았어요. 아, 끝났어요?
수고했어.
이거.
쿨한 코치님이네요.
아니, 너, 너 하는 운동이 뭐 있는데?
두 개 하고
두 개,
아, 저는 근데
수고했다고.
팔굽혀펴기 두 개.
보통 이렇게 푸시업하거나 이렇게 시옷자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응.
어휴, 운동을 잘하네.
우와 하나
어라, 어라, 어라.
오케이.
이런 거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뒤, 뒤꿈치 여기 대고, 예. 이 거울 보고 시옷자 되면은 팔로 내려와서 이렇게 갔다가
이응자 아닌가요?
피오야, 얼굴 밀린다.
야, 다시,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앞으로, 앞으로 갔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진짜.
야, 야,
이마에 하나.
아, 그럼요.
야.
형 못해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그럼요. 잠깐 생각, 생각이 나서 그런 거잖아, 생각이.
할 수 있. 그치? 아니, 바닥이 차가운지 안 차가운지 왜냐면 형이 어제 여기서 잤으니까 형 걱정돼가지고 지금 바닥이 찬지 안 찬지 잠깐 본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시.
둘이 아기자기하게 잘 노네.
나 하지 금방? 형, 음, 장난 아니야.
콤비네, 콤비. 재밌게 잘 노네.
자, 근데 잘 봐.
네.
계속 어떻게 하라고.
네. 갔다가 피가 앞으로 오고 다시 다시 엉덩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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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일어나서 아, 앞으로 가서 엉덩이
안 돼.
뚜껑 앞으로 다시.
들어? <laughs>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가고 엉덩이 들고 그치, 이러고 다시 앞으로 가고.
앞으로 밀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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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 때 편하게 자라고 닦아주시는 거구나.
어, 그치 그치. 바닥이 차네. 오늘 같이 자자. 야, 여기 바닥에 차서 너 여기 감기 걸려서 안 되겠다.
아, 그래요?
오늘은 같이 자는 걸로 하자, 태연아. 형 방에서.
아, 운동 끝이에요?
아이, 운동 내일 아침에.
아, 내일 아침에?
팩하자.
에?
어?
팩하자. 근데 이거 국물 엄청 많아.
바로 좀
국물.
국물 에센스 같은 거?
국물, 국물도.
누나.
국물.
<laughs>
팩 그 에센스 보고 남은 거 국물이라더라고요, 누나께서.
국물.
아, 저걸 국물.
아, 너무 많이 남네요.
국물. <laughs>
국물이라고 하지
모발까지 했을 때
아,
않아요?
모발까지.
털털하네.
이렇게 국물을 이렇게.
국물 뿌리라고.
저는 국물이라고 합니다.
누나 국물이라고 좀 하지 마요.
영양분 에센스.
여기 남아있는 에센스라고 하면 되잖아.
저, 누, 이거 기대봐.
에센스.
예. 누나가 붙여주는 걸로.
내가 붙여줄게.
지금 한 거 아니에요? 피오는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얘요?
샵이네요.
아, 원래 피부가 하얘요.
자, 피오 얼굴 크기 얼마나 되는지 볼까?
와, 형도 남겠다. 부럽다.
안 남아.
피오 얼굴 작아.
저는 어디서 한 얼굴 하거든요.
아이,
너?
네.
무슨 소리하고.
자, 오, 남어, 남어, 남어.
이거는.
와!
어, 남어. 어, 남자가 무슨 이렇게 얼굴이
와.
이야, 어, 진짜
작아.
부럽다.
남네.
야, 진짜. 국물.
아, 누나 국물이라고 하자.
국물 에센스.
어.
국물, 국물.
누나.
국물 뿌려주고 있어.
야, 야, 아깝지 않냐, 국물.
아, 그래도 은정 씨가 자상하네.
어, 누나 코, 콧구멍 들어왔어.
진짜 들어가, 진짜 들어간다. 진짜 들어간다.
다쳐, 다쳐. 아파, 아파. 이거 방금 멍들어, 누나. 이거 자꾸 부딪히면. 누나, 이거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어, 뭐 난리 났다.
와.
자, 태환이 얼굴 볼까? 자, 태환이 얼굴 보자, 크게.
아, 어떡해. 원근법 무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태환이도 얼굴이 작아서.
그치?
어, 여기 샵 서비스가 좋네요.
어.
어서 오세요.
손님.
온다, 온다, 온다. 무서워.
시원해.
얘도 얼굴 작은데?
그래. 태환이 남자, 남, 남자 주인공이에요.
알아.
맞아.
줘, 국물 줘.
어, 여기 있습니다.
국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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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국물이 작네. 어, 어, 어.
야, 석고 아니야, 석고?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형.
그치?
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생각하면.
됐어.
태환이는 처음 해봤는데 어땠어? 어색했지, 처음에?
처음에 어색, 많이 어색했어요. 근데 그래도 하고 누나 덕분에 많이 너무 편하고 너무 즐겁게 했어요.
좀 편하지?
응.
너무 즐겁게 해가지고 그건 참 감사하고 고맙고.
어, 누나는 동생 들어와서 어땠어요? 그것도 남, 남동생이 두 명이나.
아, 솔직히 너무 귀염둥이 두 명이어가지고 난 너무 즐거웠는데. 귀엽, 귀, 귀엽?
<laughs> 아, 말이 꼬이기 시작했어. 당황하기 시작했어, 누나.
어, 티났어?
<laughs> 지났어요, 너.
티났어?
<laughs>
누나,
응? 나 지, 나 지금 포커스로 얘기했는데?
귀엽다고 해도 돼요. 네.
어머, 애기, 애교도 부리시고.
피오가 또 잘하잖아, 저거.
시원하지, 형방도.
아, 막 따뜻한데요? 시원하고? 껴안고 자도 돼요, 형?
그럼. 아, 좋다, 야.
아,
재밌었지? 뭐 불편하고 그런 거 없었지?
너무 좋았어요, 형. 덕분에.
Yes. 기회 되면 꼭 시간 되면 연극 보러 와, 형.
아, 진짜 형 갈게요.
응. 약속. Yes.